이런 데서 햄버거 먹는 사람 너밖에 없을 것 같아. 어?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방울순대라고 해가지고요. 약간 비엔나 소세지처럼 생긴 방울순대 옛날에도 한번 먹어봤었는데 그건 다른 것 같고, 하여튼 사백 그램짜리고요. 롯데슈퍼에서 한 삼천 원 조금 안 되는 가격에 구입을 했습니다. 한 입의 크기로 먹기 편하고 조리 시에 터지지 않는다고 되어 있고 다른 요리에 응용해서 먹기 좋다고 되어 있네요. 자, 육백오십 킬로칼로리고요. 어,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오 분 정도 돌리시면 된다고 되어 있는데, 자, 뭐야, 자, 뒤쪽을 봅시다. 자, 요리하다. 아, 이게 요리하다야. 요리하다 방울순대. 자, 되어 있고, 도야지 식품, 돼지 식품 해가지고, 아, 롯데에서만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네요. 자, 보시면 당면이 육십칠 퍼센트 뭐 들어가 있고, 영양성분도 표시가 되어 있는데, 나트륨이 한 십칠 퍼센트 들어가 있고요. 뭐 영양성분은 뭐 나트륨 외에는 뭐 크게 높은 거는 탄수화물 레벨은 없는 것 같은데, 자, 열어보시게 되면, 자, 요런 봉투에다가, 자, 요렇게 그냥 방울순대가 들어가 있네요. 자, 하여튼 전자레인지도 한번 돌려 먹어보고요. 라면에도 넣어 먹어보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레인지 돌려갖고 왔는데요. 조금 오래 돌렸더니 약간 터졌다. 에, 터지긴 했지만 찰순대 방식이어가지고 껍데기가 없어도 그냥 그 자체는 잘 터지지 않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돼 있는 거, 자, 하나 먹어볼게요. 으유, 다 터졌다. 자, 터진 거. 음. 조금 다른 순대에 비해서 싱거운 느낌? 저 개인적으로 별로 순대 소금 찍어 먹는 거 안 좋아하는데, 요건 뭐 소금 안 찍어 먹으니까 살짝 싱겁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좀 부드러운 느낌이고요. 음, 한 입에 들어가기도 쏙 좋아서 괜찮긴 한데, 아, 뜨거. 좀 독특하게 생겼죠? <laughs> 무슨 개불 같기도 하고. 자, 요거 쫄깃한 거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뭐 큰 차이는 없는 정도인 것 같고요. 한번 라면에다 먹어볼까요? 풀무원 소유 라면에다가 간장 라면에다가 끓여 먹어봤는데요. 이건 뭐 간장을 나중에 넣는 거라서, 음, 뭐 간은 배진 않겠지만 그 껍질은 좀 벗겨졌는데 찰순대라서 이렇게 몸체는 유지하고 있고요. 아, 와. 아, 국물이 안에 들어가니까 뜨뜻하고 좋은데, 이걸로 순댓국 같은 거 끓여서 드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라면보다는 뭐 사리곰탕이나 그 설렁탕면 같은 데다가 드셔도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각종 찌개나 전골 등에 넣어서 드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뭐 한 삼천 원 정도 해서, 어, 아, 뜨거워.
롯데마트나 롯데슈퍼에서 판매되는 제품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근처 매장이나 인터넷 쇼핑몰, 인터넷 찾아보셔도 또 다른 제품이 있겠죠. 네, 그런 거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뜨뜻한 따뜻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유, 뜨거워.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